관계에서 얻은 배움과 지혜. 모든 갈등은 성장의 기회가 될 수 있어요. 그 안에는 내가 미처 몰랐던 나, 그리고 조금 더 깊어진 내가 숨어 있습니다. 오늘은 조용히 이번 주의 명상들을 되돌아보는 시간이에요. 불편한 감정을 바라본 나, 호흡을 지켜본 나, 자비로운 시선을 연습한 나, 그 모든 나를 지금 여기서 따뜻하게 안아주세요. 잘해왔어. 정말 잘했어. 그리고 스스로에게 한 가지 질문을 던져볼까 해요. 갈등 상황에서 나에게도 괜찮고 상대에게도 괜찮은 방법이 있다면 그건 어떤 모습일까요? 그 방법을 한번 찾아봅니다. 지금 떠오르는 그 마음을 기록해 보세요. 앞으로 관계 안에서 어떤 태도를 유지하고 싶은지 살펴봅니다. 그리고 조용히 지금까지 노력해온 나를 응원해 줍니다. 이제 새로운 한 주를 용기 내어 시작해봅니다. 칠 일간 함께 해줘서 고마워요.